어, 안녕하십니까. 신영증권 차이나 전략 김선영 연구위원입니다. 어, 오늘 상해종합지수는 영 점 사칠 퍼센트 하락한 삼천삼백칠십일 점 이육 포인트로 출발하고 있고요. 상해 백팔십 지수는 영 점 이삼 퍼센트 하락한 칠천육백육십일 점 육육 포인트를 기록하고 있고, 어, 상해 삼백팔십 지수는, 어, 영 점 이삼 퍼센트 하락 출발하고 있고요. 또 심천성분 지수는 영 점 삼삼 퍼센트 하락한 삼, 어, 영 점 육이 퍼센트 하락한 만 천사백구십육 점 팔사 포인트로 출발하고 있습니다. 업종별로는 이제 희비가 갈리고 있는데 식품과 가정 그리고 부동산과 제약업종은 상승 출발하고 있고 반도체 소재, 운송, 자동차 업종은 하락 출발하고 있습니다. 어, 홍콩 성분, 홍콩 종합지수는 영 점 오삼 퍼센트 하락한 이만 이천육백구십팔 점 팔사 포인트로 출발하고 있고 홍콩 기업 성분 지수는 영 점 육이 퍼센트 하락한 만 삼백칠십사 점 팔육 포인트로 출발하고 있습니다. 어제 중국에서는 오중전회가 폐막을 했습니다. 시진핑 집권의 사 년차를 맞은 이번 오중전회에서는 십삼 차 오 개년 계획이 통과가 됐고요. 또 중고속 성장, 빈부격차 해소, 창조 혁신, 또 두자녀 전면 허용, 녹색과 일대일로 인터넷이 강조가 됐습니다. 여기에 공식적으로 확정시켜서 발표하진 않았지만은 리커창의 폐막식에서 향후 경제성장률의 육 점 오 퍼센트 목표를 시사했고 또 구체적인 플랜들은 내년 삼월 전인대에서 공표될 예정입니다. 이번 오중전회에서는 링지화 등의, 어, 부-, 반부패 관리 열 명의 당적 박탈도 나타났습니다. 어제 확정된 이제 전면적인 두자녀 허용 정책은, 어, 일억 육천만 쌍을 대상으로 한 정책입니다. 어, 참고로 이제 기존의 부모 중 한 명이 독자일 때 둘째 아이를 출산이 가능토록 했던 정책은 대상 인구가 천백만 쌍에 불과했습니다. 어, 중국 국가기관의 보고서에 따르면은, 어, 이번 정책으로 인해서 내년부터는 매년 약 일, 이천만 명에 달하는 아이가 추가적으로 출산될 것으로 보고 있고, 어, 이는 해마다 이제 계산을 해보면 이십조 원 이상의 시장이 추가적으로 형성된다는 결론이 나옵니다. 물론 뭐 교육이나 의료나 노후에 대한 사회보장 시스템 확충이 반드시 동행되어야 하는 전제가 있습니다. 따라서 이제 향후에는 중국의 유아 관련 기업인 뭐 보령 메디앙스, 뭐 매일유업, 락앤락, 아가방 컴퍼니, 이리유업, 광명유업, 삼원식품, 군흥왕구 등에 주목할 필요가 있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. 이상입니다.